네, 안녕하세요. 엉터리 미대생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바로 네, 제가 요 결투왕의 기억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결투왕의 기억이 뭐냐 하실 수 있는데, 요건 이제 유희왕 15주년 기념 제품이고요. 일본에서는 2014년도에, 국내에서는 2018년도에 발매를 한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배틀시티 편이랑 싸움의 의식편 같은 경우는 타 지역으로 일하러 갔다가 이제 그쪽 문방구에서 발견을 해서 운 좋게 구매를 했고, 이 듀얼리스트 킹덤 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 인터넷에 팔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 듀얼리스트 킹덤 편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 요거 한번 세 세트 이제 개봉을 해보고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오늘은 이제 덱을 한번 쫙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거기서 몇 개만 추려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오시리스의 천공룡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근본의 모습으로 잘 나와줬고요. 뒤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카드가 좀 붉습니다. 일반 카드랑 다르게 조금 붉은색을 띠고 있고, 아무래도 이게 듀얼 챔피언십 2008년도 거기 들어가 있던 동본 카드랑 사양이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요 공격력 수비력 칸이 이렇게 옆쪽에 있는 좀 더 근본, 그 애니 쪽 근본에 더 가까워졌다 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flavor text도 <laughs> 상당히 멋있게 잘 적혀 있고, 하여튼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 한번 보시죠. 네, 다음 보여드릴 카드는 바로 요 왕국으로의 초대장입니다. 상당히 잘 나와준 것 같고, 요게 이제 듀얼리스트 킹덤의 시작이죠. 요 카드를 받고 나서 이제 페가수스랑 싸우러 가는 스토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팬 서비스 차원에서 잘 넣어준 카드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네요. 그러면은 다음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건 바로 요 유희왕 15주년 토큰입니다. 요 flavor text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적혀 있고요. 요 이제 18년이 이제 15주년이라 그랬는데, 요게 위키를 보니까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이제 정발 기준으로 2018년도가 이제 15주년이었나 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flavor text <laughs> 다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하여튼 다음 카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카드는 요 블랙 매지션이랑 블랙 매지션 걸입니다. 상당히 이제 근본 일러스트로 이쁘게 잘 나와줬고요. 요 블랙 매지션을 이렇게 보시면은 와, 진짜 이 일러스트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와준 것 같고, 요 블랙 매지션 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요 블랙 매지션은 되게 많았는데 요 블랙 매지션 걸 같은 경우는 진짜 한 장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시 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네요. 블랙 매지션이랑 블랙 매지션 걸 이렇게 두 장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카드 한번 보시죠. 다음에 보여드릴 녀석은 이제 유희왕 하면 상당히 유명하죠. 바로 이 엑조디아입니다. 제가 이제 어릴 때는 이 봉인된 엑조디아가 없어가지고 집에서 굴러다녔는데 나머지 파츠들이 이제 성인이 돼서는 이 엑조디아 머리만 너무 많아져요, 집에. 그래가지고 엑조디아 머리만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제 그렇게 놀다가 오늘 드디어 이렇게 요 엑조디아 세트를 다 맞춰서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 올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좀 묘하네요. 제가 살면서 이렇게 엑조디아를 다 맞춰보다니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레어도도 다 맞춰줘가지고 진짜 요거는 꼭 갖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제 다음 거 한번 빠르게 보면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킹덤 편에서 기억이 좀 남았던 카드들 이렇게 추려봤고요. 이제 킹덤 편 자체가 상당히 이제 입 듀얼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인상 깊었던 게 요 데몬 소환이랑 마의 안개비를 이용해서 이제 사마준의 그레이트 모스를 태워버렸을 때, 그때가 이제 좀 요즘에 리마스터를 제가 보고 있는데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장면 같습니다. 하여튼 이제 다음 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틀시티 편부터 포장이 진짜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 이런 비닐 포장 처음 보거든요. 유희왕 카드에서. 와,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까기가 좀 아깝습니다. 와, 진짜 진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요런 거 structure에도 좀 네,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 바로 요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입니다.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와준 것 같고, 외부 프레임도 이제 애니속 모스처럼 이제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상당히 이쁘고, flavor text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식으로 잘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뒷면 같은 경우는 역시 이렇게 고유 색깔 파란색으로 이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소장용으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한번 봤고요. 다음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 바로 요 왕국이라는 카드고요. 요것도 이제 듀얼리스트 킹덤편 그 초대장 안에 같이 들어가 있던 카드로 이제 알고 있는데, 상당히 그 원작의 느낌을 잘 이렇게 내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 좋고요. 요 카드, 그러니까 요 초대장 카드들 지금 상당히 <laughs> 마음에 들거든요. 진짜 잘 만들어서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카드 한번 보시죠. 네, 요 배틀시티 편에도 이런 식으로 15주년 토큰이 들어가 있고요. 요건 이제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카드는 이제 블랙 매지션입니다. 요 블랙 매지션 이제 다른 점이 이제 그 버전이죠. 판도라 버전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붉은색 옷을 입은 블랙 매지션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상당히 이것도 이쁘게 잘 나와준 것 같고요. 다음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건 바로 요 욕망의 항아리입니다. 와, 요 욕망의 항아리 요즘에 구하기가 좀 쉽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금지 카드이다 보니까 이렇게 잘 나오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팩에도 잘 동봉도 안 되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욕망의 항아리 울트라 레어 들어가 있었습니다. 요 욕망의 항아리가 이제 GX까지 계속 나오죠. 이렇게 나왔다가 하여튼 상당히 좋은 드로우 카드인데, 이게 풀리는 날이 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다음 카드 한번 보시죠. 네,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거 바로 요 유익 환상수 키메라랑 이제 융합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키메라를 왜 보여주냐면은 요즘에 또 새로 종족이 나왔죠. 그 환상마족인가? 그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코멘트 달고 있고요. 융합 같은 경우는 이제 울트라 레어라서 그냥 요 울트라 레어 융합이 좀 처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울트라 레어 융합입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같이 코멘트를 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이제 싸움의 의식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 바로 요 라의 익신룡이고요. 이제 언뜻 보면은 바닐라 몬스터처럼 생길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라의 익신룡이 좀 더 노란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카드 뒷면도 이제 앞선 두 신의 카드처럼 이제 이런 식으로 각자 고유의 색깔을 띄우고 있고요. 이렇게 flavor text도 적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좀 더 뭐랄까 원작 고증을 해서 그 hieratic으로 좀 해줬으면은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아쉬운 그런 점이 있습니다. 하여튼 다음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카드는 바로 요 왕의 오른손의 영광입니다. 요 카드가 이제 상금 관련된 카드고요. 듀얼리스트 킹덤에서 이제 우승을 하면은 이 카드랑 바꾸는 건지 지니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카드가 있으면은 이제 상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세 장이 이제 그 초대장 안에 들어가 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요 초대장 시리즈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상당히 지금 만족도가 높고요. 얘네 세 장은 정말 좋습니다. 한번 그럼 다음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트에도 이제 15주년 토큰이 들어가 있고요. 요건 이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보여드리는 건 바로 요 3 블랙 매지션이고요. 원조 마술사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원조 마술사인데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제가 지금 유희왕 리마스터 120화 거의 그 정도까지 봤거든요. 지금 노아편이 거의 끝나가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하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한번 코멘트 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결투왕의 기억 스페셜 세트 3세트 한번 만져봤고요. 15주년 기념 제품에 걸맞는 그런 제품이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 프로텍터라던가 엑조디아, 신의 카드, 블랙매지션, 초대장 시리즈 등 이 DM 시즌을 추억할 수 있는 요소가 정말 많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늦게나마 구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좀 운이 좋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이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건강하세요.